네, 안녕하세요. 글라스코드 삼구이칠의 안경사 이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그라픽플라스틱 천구백이십 안경테랑 어, 그리고 clip-on, clip-on 선글라스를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요번에 출시된 그 clip-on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 나왔던 일 세대 이 clip-on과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예전 거는 이 클립이 폴더형, 즉 접히지 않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건데, 요번에 나온 이 clip-on 같은 경우는 음, 반으로 접을 수가 있어요. 접을 수 있다는 거는 좀 더 휴대하기 간편해졌다는 거거든요. 자, 오늘은 어, 천구백이십 제품과 clip-on 어, 리뷰 영상입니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ip-on이 뭔가 궁금하시죠? 자, clip-on은 일반적인 안경테에다가 덧대는 방식의 예, 선글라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자, 요게 선글라스 클립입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한 번에 탈부착이 되게 쉽습니다. 이렇게. 자, 요걸 하는 이유는요, 어, 몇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뭐 패션으로도 하시는 분들은 이런 클립도 좋아하시고, 일단 제일 그거는 그 시기는 그겁니다. 그거 뭐냐, 눈이 나쁘신 분들이죠. 눈이 나쁘신 분들은 어, 선글라스를 또 따로 맞춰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선글라스 테 가격도 들고, 그리고 또 도수를 넣게 되면 또, 어, 안경 렌즈, 선글라스 렌즈, 그리고 또 제작하는 시간도 걸리고 비용도 더 많이 듭니다. 그리고 선글라스가 보통 크기 때문에 압축도 안경보다 좀 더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또 다 돈이에요, 돈. 그럼 가격이 자꾸 오르죠. 그리고 이런 clip-on은 음, 일단은 휴대하기가 되게 편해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선글라스 맞추는 것보다 비용적으로 어, 많이 저렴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안경도 쓰시고 선글라스 쓰시는 분들은 뭐 실내에 있다가 해, 뭐 밖에 나갈 때 바꿔 껴야 돼요. 이게 되게 번거롭거든요. 근데 clip-on은 탈부착이 되게 쉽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좀 간소화해 주기 때문에 휴대성이 되게 좋다는 거죠. 활용도가 높다는 거. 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활용도가 되게 높습니다. 자, 요번에 출시된 천구백이십 클립은 색깔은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어요. 이제 블랙 라인 하나하고 이제 골드 라인입니다. 왜냐면 천구백이십도 보시면은 이제 색깔이 다양하거든요. 이 테 컬러에 맞게, 개성에 맞게 선택하셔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한번 직접 장착을 해볼게요. 일단 블랙에는 블랙 클립을 좀 많이들 하시거든요. 왜냐면 블랙 클립을 끼웠을 때 전혀 그 클립을 끼운 느낌이 많이 안 들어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선글라스 느낌을 추구하신다면은 블랙 클립. 그리고 골드 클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난 그래도 좀 튀고 싶어, 좀 개성 있게, 좀 고급스럽게 끼고 싶어, 이런 분들은 이제 골드 클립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은 이 클립에다가 틴트 렌즈라든지 뭐 미러 렌즈를 넣으시면은 좀 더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십니다. 그라픽플라스틱 천구백이십 클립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왼쪽 요거는 이제 블랙에 블랙, 블랙 렌즈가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골드에 다크 그린 렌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폴딩이 돼요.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 주머니에 이제 속점에 넣고 다니시면 되게 휴대성이 좋겠죠? 그리고 무게감이 또 되게 가볍습니다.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좀 가볍고 견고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한번 지금 제가 쓴 안경테에다가 클립 한번 장착해 볼게요. 클립은 되게 간단해. 보시면 이게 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위에 거는 거와 아래 거는 게 있거든요. 자, 먼저 쓴 상태에서 위에 거시고 약간 벌려주시고 놓으시면은 금방 이렇게 선글라스로 변신하고요. 아, 그리고 내가 아, 외출을 했다가 이제 실내에 들어오셨어요. 실내도 선글라스 끼면 되게 건방져 보이잖아요. 자, 요거는 이렇게 중간에 눌러주시고 빼시면은 한 손으로도 이렇게 탈부착이 되게 간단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클립을 많이 이용하시죠. 그리고 어, 단 한 가지, 일구이공은요, 그 사이즈가 두 가지 있는 거 아시죠? 사십구 사이즈와 사십칠 사이즈가 있는데, 이 클립은 아직까지 큰 사이즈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음, 작은 테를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잘 맞지 않으실 거예요. 약간 흔들거릴 수 있으시니까요. 좀 사이즈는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클립으로 어, 안경테를 좀 더 효율적이고 좀 경제적으로 선글라스도 안 맞추고 선글라스 연출하실 수 있는 어, 그런 리뷰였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테로 어, 저희가 또 리뷰를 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